안녕하세요, 반팔매입니다. 오늘은 열무김치 한번 담아볼게요. 열무가 싱싱하고 좋네요. 열무요, 건고추, 실고추, 양파, 당근, 파, 풀무려, 매실액기스, 멸치액젓, 소금, 어, 고춧가루, 새우젓, 마늘, 홍고추, 깨소금, 그리고 요거는 표고버섯 액기스 물입니다. 육수. 재료는 요 정도네요. 해보겠습니다. 날이 추워서 그런가 열무가 길지도 않고 짤막짤막하네요. 이렇게 이제 햇김치 먹어야 할 것 같아서 저희는 김장을 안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열무김치 먼저 담습니다. 어, 열무는 연하니까 이렇게 살살살살 해서 한 세 번 정도 씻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소금에 절이면 될 것 같은데, 아유, 싱싱하죠? 이렇게 깨끗하게 씻었거든요. 소금은 많이 치면은 쓴맛도 나고 하니까 살짝 연해요. 열무가 너무 연해가지고 살금살금 씻었는데 소금이요 넣어가지고 녹아가지고 위에다 붓겠습니다. 네, 위에다가 부으면은 풋내도 안 나고 이렇게 절여지거든요. 그래갖고 한 삼십 분, 한 이십 분이나 있다 한번 뒤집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갖고 한 삼, 사십 분이면은 다 될 것 같으네요. 이거 닦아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말려갖고 물에다가 조금 붓고 올게요. 그거 갖고 그냥 맹물입니다. 맹물에다가 담궈 놓으면은 고추가 불거든요. 홍고추는 우리 베란다에서 농사진 겁니다. 심어놨더니 계속 이렇게 빨갛게 익네요. 이어서 조금만 넣겠습니다.
파도 베란다에서 키워놓으니까 시원찮네. 삐쩍 꼬라가지고. 양파는 고추 갈 때 갈고 조금만 이렇게 써야지. 이렇게 고추가 좀 불었어요. 그래서 고추를 넣고 갈아볼게요. 고추 넣고 양파 넣고요. 마늘도 넣고 새우젓도 넣고 다 넣고 풀물도 넣고요. 갈아보겠습니다. 육수는 표고 육수. 넣고 이렇게 이십 분 됐는데 이 정도 절여졌네요. 한 십 분만 더 절이고 씻어야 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절여지면은 풋내나고 하니까. 이렇게 열무가 절여졌습니다. 이렇게 한 번, 한 두 번 씻어갖고 갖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씻어야지 소금물이 짠맛이 싹 빠지거든요. 물입니다. 물에 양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액젓, 저는 소금은 일절 안 넣거든요. 소금 안 넣고 이거 매실 세 스푼 하고요. 실고추 넣고, 저희는 고춧가루가 이게 매운 게 아니라서 매운 거 조금 넣겠습니다. 넣고 양파, 고추, 당근, 파 다 넣고요. 액젓은 좀 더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열무는 물을 안 빼도 될 것 같아요. 금방 해놨대도 통깨.
열무가 숨죽여 나니까 얼마 안 되네요. 생각보다 많지가 않네. 한 단 다녀니까 이렇게 고추를, 건고추를 푹푹 갈아가지고 이렇게 쓰면은 맛도 있고 고춧가루 넣는 거하고는 조금 달라요, 맛이. 이렇게 금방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으네요. 열무 사가지고 와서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네, 요렇게 열무김치 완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